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오 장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은 지혜의 소리를 잘 들음으로 인생이 뒤바뀐 한 여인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사마리아 성의 여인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참된 생명수, 참된 예배, 참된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가르치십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삶을 돌이킵니다. 마을로 들어가서 사마리아인들에게 예수님을 전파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를 믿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대하는 사람은 구원을 얻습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신중하게 듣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제멋대로의 믿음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믿음을 얻기 위해 진정으로 듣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읽겠습니다. 군중들이 세례를 받고서 제자가 되기 위해 요한보다 예수께 더 많이 모여들고 있다는 소문이 바리새파 사람들의 귀에도 들어갔다. 그러나 사실 세례를 준 것은 예수가 아니라 제자들이었다. 예수께서는 이러한 사실을 알고 유대를 떠나 갈릴리 지방으로 되돌아가, 되돌아가기로 하셨다. 그곳으로 가자면 사마리아를 지나가야만 하였다. 정오쯤 되어 예수는 수가라는 사마리아의 한 동네에 이르셨다. 이 동네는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 물려준 땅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다. 또 이 동네에는 야곱의 우물이 있었는데 예수께서는 뜨거운 태양볕 아래 오래 걸어오시느라 매우 피곤하셨으므로 그 우물가에 앉아 쉬셨다. 때는 낮 열두 시경이었다. 얼마 안 있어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러 왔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간 뒤라 혼자 앉아 계시던 예수께서는 그 여자에게 물을 청하셨다. 그 여자는 사마리아 사람과는 대화조차 하지 않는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인 자기에게 물을 청하자 놀라서 말하였다. 당신은 유대 사람이면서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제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만일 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사를 알고 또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생수를 청하였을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하지만 당신은 두레박도 없는 데다 이 우물은 굉장히 깊질 않습니까? 어디서 생수를 길어다가 제게 주신다는 겁니까? 예수께서 우리 조상, 아, 게다가 우리 조상 야곱과 그의 자녀들과 가축들이 즐겨 마시던 이 우물물보다 더 좋은 물을 주실 수 있다니 당신은 이러한 우물을 우리에게 주신 야곱보다 더 훌륭한 분이란 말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우물물을 마시는 사람은 곧 다시 마르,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그것이 그의 속에서 샘솟는 샘물이 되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할 것이다.
여자가 선생님, 그 물을 제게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다시 목마르지도 않고 날마다 물을 길러 이곳에 이 먼 길을 오지 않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하고 청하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네 남편을 데려오라. 그러자 여자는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네 말이 옳다. 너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다. 그리고 지금 너와 같이 사는 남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너는 바른대로 말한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는 예언자이십니다. 그러니 말씀해 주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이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왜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유일한 예배 장소라고 주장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들어라, 믿어라. 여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예배드릴 때가 온다. 예배는 어디서 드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드리느냐가 중요하다. 너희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맹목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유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예배를 드린다. 이는 구원이 유대 사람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니 우리는 반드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아버지께서 이런 예배를 우리에게 원하신다. 여자가 말하였다. 그리스도 하는, 그리스도라 하는 메시아가 오시리라는 것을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모든 일을 우리에게 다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와 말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바로 그때 제자들이 돌아왔다. 그들은 예수께서 어떤 여자와 이야기하고 계신 것을 보고 이상히 여겼으나 아무도 그, 저, 그 여자와 무슨 내용으로 이야기하셨는지는 묻는 사람이 없었다. 여자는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와서 보세요. 나의 지난 날을 낱낱이 알아맞히신 분이 계십니다. 와서 그분을 만나보세요. 그분이 그리스도가 아닐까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를 보려고 동네에서 밀물처럼 쏟아져 나왔다. 그러는 동안에 제자들은 예수께 잡수실 것을 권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거절하시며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누가 음식을 갖다 드렸을까 하고 수군거렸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이다. 너희는 아직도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시작되리라고 생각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인간 영혼의 광막한 밭은 우리 주위에서 이미 누렇게 익어 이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다. 추수하는 사람은 삯을 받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영혼들을 하늘의 곳간에 거두어 드린다. 그러면 씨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기뻐할 것이다. 한 사람은 뿌리고 한 사람은 거둔다는 말이 옳다. 나는 너희를 보내어 너희가 뿌리지 않은 데서 거두게, 할, 거두게 하였다. 다른 사람이 일한 것을 너희가 추수하게 된 것이다.
그 동네의 수많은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분이 내 지난날의 일을 낱낱이 알아맞히셨다는 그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께서 메시아라고 믿게 되었다. 그래서 우물가로 달려가 예수께 자기네 동네로 들어가 묵으실 것을 청하자 예수께서는 그 동네에 이틀 동안 묵으셨다. 그동안 더 많은 사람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믿었다. 그들은 그 여자에게 이제 우리는 당신의 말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듣고 그분이야말로 참으로 세상의 구주, 구세주이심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믿는 것이요 하고 말하였다. 이틀 후에 예수께서는 그곳을 떠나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갈릴리 사람들은 크게 예수를 환영하였다. 유월절 축제 때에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갈릴리 지방을 여행하는 도중에 예수께서는 전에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하신 가나라는 동네에 들르셨다. 그곳에는 한 정부 고관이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앓고 있었다. 그 고관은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 지방을 여행하고 계신다는 소문을 듣고 예수를 찾아와서 자기 아들이 다 죽게 되었으니 함께 가버나움으로 가셔서 아들을 살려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얼마나 더 많은 이적과 신기한 일을 보여야 너희가 나를 믿겠느냐. 그 고관이 애원하였다. 선생님, 제 아들이 죽기 전에 어서 가주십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집으로 돌아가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의 말씀을 믿고 서둘러 집으로 가고 있는데 종들이 마중 나와 아들이 살아, 살아났다고 전하였다. 그가 종들에게 언제 아이가 나았느냐 하고 물었다. 그들은 어제 오후 한 시쯤 갑자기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 아버지는 그 시간에 바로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순간이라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그 고관과 집안 식구들은 모두 예수께서 메시아이신 것을 믿었다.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를 떠나 갈릴리 지방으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이적이었다. 요한복음 오 장은 에덴과 성막 그리고 성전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임재를 다룹니다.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참 성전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 곧 임마누엘이 되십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누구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몇 가지 사건을 통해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시고 안식일 논쟁을 통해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합니다. 특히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로 설명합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생명을 갖고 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뜻대로 합니다. 아버지께서 친히 아들을 증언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즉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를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읽겠습니다. 그 후 유월절의 명절이 되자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예루살렘 양문 가까이에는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고 그 주위에는 행각 다섯이 세워져 있었다. 이 행각들 안에는 절름발이, 맹인, 손발이 마비된 사람 등 수많은 병자들이 즐비하게 누워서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것은 때때로 주님의 천사가 못에 내려와 물을 휘저어 놓는데 그 물이 움직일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든지 다 낫는다는 말이 전해져 오기 때문이었다. 거기 누워있는 병자들 중에는 삼십팔 년 동안 병을 앓고 있는 사람도 있었다. 예수께서는 그가 오래된 병자인 것을 곧 알아보시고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병자가 말하였다. 물이 움직일 때에 저 못에 들어가도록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저는 낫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들어가려고 하는 동안에 언제나 다른 사람이 저보다 먼저 들어갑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 침구를 걷어들고서 걸어가라. 그 순간에 그는 병이 나아서 침구를 걷어들고 걸어갔다. 이 이적이 일어났던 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그래서 유대인은 병 나은 사람에게 안식일에 침구를 들고 가다니 그건 법에 어긋나오 하고 나무랐다. 그러자 그는 병을 고쳐서 주신 분이 침구를 들고 가라고 하셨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도대체 그런 말 한 사람이 누구요 하고 그들이 따지고 나섰다. 그러나 그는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였다. 예수께서는 이미 군중들 속으로 사라지신 뒤였다. 얼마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를 만나시자 말씀하셨다. 이제 네가 나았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더 심한 병으로 고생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자기 병을 고쳐주신 분이 예수인 것을 알고 유대인들에게 가서 사실대로 말하였다. 그러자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어겼다 하여 예수를 괴롭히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쉬지 않고 선한 일을 하시니 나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다. 유대인들은 더욱더 화가 치밀어 예수를 죽이려고, 벌, 죽이려고 별렀다. 예수께서 안식일 법규를 어겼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 부름으로써 자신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여겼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아들이 마음대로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같은 방법으로 따라할 뿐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친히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알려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이 사람을 고친 일보다 더 놀라운 일을 아들을 통하여 보여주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다시 살리시듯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살릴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죄를 심판하는 일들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셔서 모든 사람이 마치 아버지를 존경하듯 아들도 존경하도록 하셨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을 존경하지 않는 것은 아버지를 존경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내가 특히 강조해둔다. 누구든지 내가 전하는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는 결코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의 세계에서 벗어나 생명의 세계로 들어, 들어선 것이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때가 오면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인 내 음성을 듣게 될 것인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므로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자기 안에 생명을 가지신 아버지께서 아들에게도 그 안에 생명을 갖게 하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모든 죄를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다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오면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들어가고 악한 일을 저지른 자들은 다시 살아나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나는 아버지의 뜻을 묻지 않고 심판하지는 않는다. 나는 내가 묻고 들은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절대 공정하다. 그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심판할 뿐 내 뜻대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증거한다면 그들은 믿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다른 이가 나에 대해서 증거하고 계신다. 너희가 세례 요한에게 사람을 보냈을 때 요한은 나를 증거하였다. 너희가 그에게서 들은 설교, 곧 그가 나에 대해 증거한 말은 모두가 참되다. 나에게는 인간의 증거가 필요, 소용이 없다. 다만 내가 세례 요한의 증거를 너희에게 회상시키는 것은 너희가 나를 믿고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다. 요한은 잠시 동안 등불이 되어 빛을 발하였다. 그리고 너희는 그의 빛 가운데서 즐거워하였다. 그러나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아버지께서 내게 허락해 주신 것인데 이것들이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증거한다. 그리고 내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개인적으로 나타나시거나 직접 말씀하시지는 않는다. 친히 나를 증거해주고 계신다. 그러나 너희는 그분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보내심을 받은 나를 너희가 믿으려고 하지 않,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 속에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이 있다고 믿고 성경을 연구한다. 그 성경은 바로 나를 증거하고 있다. 그런데도 너희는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내게로 내게 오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가 인정을 하든 하지 않든 그런 것에 구애받지 않는다. 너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을 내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는 아버지께서 보내시지도 않은 사람이 자기 이름을 내세우고 오는 것은 환영하면서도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께서 보내신 나는 환영하지 않는다. 너희는 서로 영예를 누리고자 다투면서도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예에는 관심 없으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하리라고 생각지는 말라. 너희를 고발할 이는 오히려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것은 모세가 나에 관해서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가 모두 모세의 글을 믿지 않고 있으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아멘.